천백육십삼 원. 음. 제가 이때까지 먹어본 앙버터 중에서 가장 구매하지 않으셔도 안에 크림이 터집니다. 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입니다. 가성비 특집, 오늘은 어떤 빵을 털어왔느냐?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다녀왔습니다. 이마트판 코스트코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연회비 없이 그냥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어서 더 뭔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담아왔습니다. 단팥빵이랑 앙버터랑 크림슈 뭐 아우, 엄청 많이 가지고 왔어요. 치즈케이크까지 엄청 많이 가지고 왔어요. 이거 이 상하에 올라가지도 않아서 올리지도 못했어요. <laughs> 먹어볼게요. 오늘의 사심 채우기 단팥빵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일단은 여섯 개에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그러면은 하나에 천백육십삼 원입니다. 천백육십삼 원 진짜 싼 거죠. 거기다가 크기도 되게 크고 실한 느낌이거든요. 팥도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진짜 많이 들었죠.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오늘 제일 많이 할 것 같은 말, 진짜. 몇 번 하는지 한번 세보세요. 음료는 아이스티. 원래 음. 음. 끝까지 한 가죽 들었어요. 음. 미안해. 미안해. 아, 맛있다. <coughs> 그냥 머릿속에 있는 그 단팥빵 맛이에요, 여러분. 달달한 그 시중 팥 앙금 맛에 그냥 빵 맛. 그냥 내가 살면서 먹어왔던 그 수많은 단팥빵의 그 그냥 보통 단팥빵. 근데 일단 천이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만한 크기의 단팥빵, 그리고 이만큼 가득 들은 단팥빵을 먹을 수 있다 생각하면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달아요. 굉장히 답니다. 팥이 완전 단팥이에요, 단팥. 근데 팥 들은 거는 달아도 맛있고 안 달아도 맛있기 때문에 맛있습니다. 빵이 질기거나 막 뻑뻑하거나 그런 거 없이 촉촉하고 살짝 쫀득하고 빵 식감이 의외로 되게 괜찮아요. 딱히 막 엄청 설명드릴 건 없지만 빵 씹는 식감도 두둑하고 팥 씹는 식감도 두둑하고 풍부하고 이래가지고 맛이 좋습니다.
음. 다음에는 앙버터예요. 여섯 개에 칠천사백팔십 원. 그러면 하나에 천이백사십육 원이에요. 크기도 되게 크고 두둑하고 버터가 얇, 얇진 않아요. 그쵸? 그렇게 얇지도 않고 팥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음. 제가 이때까지 먹어본 앙버터 중에서 가장 느끼한 앙버터예요. 버터가 마가린인가? 버터가 엄청 미끄덩해요. 미끌미끌 미끄덩 미끄덩. 그리고 안 녹아요, 잘 입에서. 버터인데? 버터라고 나와 있는데? 입안에서 막 이렇게 그, 그 미끌미끌하고 뭉글뭉글한 상태로 되게 돌아다녀가지고 팥을 못 느껴요, 잘. 생각보다 빵은 약간 씹는 느낌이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긴 한데 부드럽고 쫄깃쫄깃함도 있고 음, 괜찮아요. 살짝 짭조름한 간도 있는 것 같아요. 빵은 맛있는데 버터가 너무 미끌미끌해. 음. 얘는 굳이 구매하지 않으셔도 아쉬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먹어볼 만은 해요. 그 다음에는 쿠키슈입니다. 쿠키슈. 얘는 여덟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하나에 천이백사십칠 원. 여러분 왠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크기가 생각보다 진짜 커요. 안에 크림이 터집니다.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어, 아까는 몰랐는데 나름 바닐라 빈도 보여요. 음! 괜찮은데요? 크림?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이거는 사셔야 돼요. 달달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일단 크림도 엄청 한가득 들어있어가지고 맛있고, 근데 그 크림 질감도 되게 좋고요. 느끼하지 않아요, 많이.
그 쿠키에서 이제 고소한 맛이 좀 나오다 보니까 그 느끼함이 좀 눌리는 것 같기도 해요. 슈 자체는 엄청 부드럽게 녹는 그런 슈는 아니고 진짜 살짝 질깃한 느낌이 있어요. 크림이 바닐라 향이 미미하게 나거든요. 음, 바닐라 많이 안 넣은 크림. 요 바닥에 쿠키가 많이 붙어있거든요. 여기가 되게 바삭바삭해요. 음. 그 다음에는 후레쉬 크림 카스텔라입니다. 얘는 여섯 개에 칠천구백팔십 원, 그럼 하나당 천삼백삼십 원입니다. 일단 카스테라가 엄청 가볍고요. 크기도 진짜 가성비 좋은 크기에다가 크림이 엄청 가득 들어있는 건 아니지만 카스테라랑 먹기에는 정말 적당한 양의 크림인 것 같아요. 음, 고소한 생크림. 음, 음, 엄청 부드럽다. 맛있어요. 달달한 거는 딱 카스테라 단맛 정도. 그러니까 꽤 달달한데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크림이랑 같이 먹으면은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요. 입안에 있는 수분이랑 같이 뭉쳐지면서 살짝 쫀쫀하게 뭉쳐지는 느낌도 있어요. 저한테는 크림 양이 엄청 적당하네요. 아무래도 대량 생산하는 그런 빵이다 보니까 살짝은 약간 그 공장빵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냄새가 조금 나긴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에 천삼백 원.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데니쉬 세트예요. 얘는 사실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먹어보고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말씀드리려고 결국 샀습니다. 아홉 개가 들어있는데 팔천사백팔십 원, 하나에 구백사십이 원 정도? 근데 크기가 하나같이 다 커요. 일단 얘는 햄이 들어있는 데니쉬예요. 이렇게 바삭바삭한 느낌은 없어요. 좀 눅눅한 느낌이에요. 얘부터 먹어보면 음, 데니쉬스러운 느낌이 없어요. 결이 살아있고 이런 느낌은 없고 짭짤한 햄에다가 마요네즈인데 마요네즈가 너무 날것의 마요네즈 맛이에요. 거기다가 뭉쳐서 이렇게 꾹꾹 짜서 구운 느낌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 완전 그냥 그 날것의 마요네즈 맛. 그래서 음 그럼 옆에 있는 거 요거 얘는 고구마 고구마 데니쉬 같거든요. 고구마 다이스랑 고구마 크림도 있고 고구마 다이스에다가 고구마 크림을 넣으면 더 맛있는 고구마 맛이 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맛이 없어요. 커스터드 크림하고 고구마 크림하고 섞은 맛인데 커스터드 크림이 약간 저렴한 크림 맛. 저 멀리 있는 고구마 빵을 살짝 먹고 돌아온 느낌. 마지막으로 얘는 슈크림이 들어있는 그런 데니쉬 같아요. 위에 소보루가 좀 올려 있습니다. 그리고 슈가 파우더까지. 음. 얘는 괜찮아요. 트레이더스가 소보루를 잘하네. 데니쉬가 되게 촉촉하거든요. 이 촉촉한 데니쉬랑 안에 있는 슈크림이랑 맛이 되게 잘 어울려요. 고소하고 달달한 소보루랑. 음. 슈크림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슈크림 맛이랑 똑같아요. 그렇게 다르거나 특별할 거 없는 슈크림 맛인데 맛 괜찮아요. 맛있습니다. 마지막은 치즈케이크입니다. 엄청 크죠? 일단 가격은 만 삼천구백팔십 원. 엄청 싼 거죠. 일단 가성비로는 진짜 최강입니다. 음. 맛있다. 맛있어요. 얘도 상상하는 치즈케이크랑 다르지는 않거든요. 꾸덕꾸덕한 느낌은 아니에요. 되게 촉촉해요. 엄청 촉촉해서 입안에 들어가면 찐득해지는 그런 치즈케이크 있죠. 치즈 맛도 되게 진하고 단맛도 되게 진하고 상큼한 맛도 나는 딱 그 치즈케이크예요. 음. 진짜 진하다. 음. 단 건 되게 달다. 달아요. 엄청 달아요.
코스트코, 아니 이마트 트레이더스의 빵들과 케이크까지 먹어봤습니다. 진짜 가성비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저의 베스트는 일단은 쿠키슈. 쿠키슈가 가장 맛있었고요. 크림 들어있는 빵들은 대체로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